안녕하세요. 김동섭입니다. 사월 십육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미국 시장은 소폭 하락 마감했는데요. 장 초반에는 상승세였습니다. 그런데 하락한 이유는 역시 관세 문제죠. 관세. 트럼프 정책의 불확실성이 또다시 주가를 상승을 멈추게 했다. 뭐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지금 트럼프가 상당히 초조해하고 있다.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이유는 중국과 대화를 해야 되는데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죠. 특히 십일일 날 급등한 것은 중국과 관세 정쟁을 <clears throat> 대화로 해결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반영됐다고 하죠. 그런데 그 이후로 오히려 중국은 대화가 없이 관세를 강화하는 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으면서 시장이 약간 불안한 양상을 좀 가져온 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관세 정책으로 해서 전문가들은 증시 비관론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. 특히 에스앤피 오백을 어, 보면 연말 목표가가 육천에서 오천삼백까지 하향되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. 또 제이피모건 같은 경우 오천이백을 제시합니다. 오천삼백을 제시한 은행은 제프리스라는 곳인데요. 어쨌든 미국 시장에 대한 전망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중요한 것은 이 오천삼백이라는 지수가 현재 지수입니다. 현재 에스앤피 오백이 오천삼백이잖아요. 오천삼백구십육이잖아요. 결론적으로 말하면 추가 하락이 된다기보다는 이 근처가 바닥일 수도 있다는 해석도 될 수 있고, 또 한편으로는 빠졌다가 올라오면 이 정도가 됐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겠죠. 어쨌든 오천삼백이라는 지수는 시장 제시했던 지수 포인트와 현재 지수가 같기 때문에 저점 매수의 기회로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도 일부 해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그 미국 시장은 실적이 괜찮은 은행주들이 에, 있었습니다. 뭐 시티은행이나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종목들은 실적이 상당히 좋았죠. 그래서 시장을 방어했지만 관세에 묻혀버립니다. 관세에. 특히 이 보잉이란 기, 그 항공사는 어, 상당히 유탄을 맞았죠. 왜냐하면 미국의 중국에서 어, 보잉 항공기를 더 이상 인도받지 말라고 그 중국 항공사들에게 지시를 했다고 하죠. 그래서 지금 어, 한 열 대 정도가 어, 인도가 되지 못하고 있다. 뭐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. 에스앤피 오백이, 그러니까 에스앤피 오백이 오천삼백이라는 의미가 상당히 큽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에스앤피 내에는 모든 종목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관련 종목. 그렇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이 흔들리면 안 되죠. 그래서 이 목표치가 상당히 의미를 좀 부여할 수 있다. 시장에서는 여기가 저점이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겠죠. 그런 과정 속에서 신용평가사 에스앤피, 에스앤피에서 미국 신용등급 강등을 경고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관세 정책도 있고, 어, 회계를 이런 식으로 끌고 가지 마라 뭐 이렇게 얘기도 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. 어쨌든 어, 미국에 좋은 뉴스가 없습니다. 트럼프는 관세 정책을 통해서 미국이 전 세계 부를 다시 미국으로 가져올 거다 뭐 이런 해석도 하고 있죠. 근데 언제 미국에서 전 세계 부가 나갔는지는 잘 모르겠는데요. 어쨌든 전 세계 부가 어, 미국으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고 있죠. 하지만 이게 이제 현실성이 있는지는 좀 봐야 되겠죠. 그 미국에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중국이 미국보다 협상 카드가 많기 때문에, 많기 때문에 트럼프가 질 거다. 파이낸셜 타임즈에서 나온 얘기거든요. 근데 시-, 실제로 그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미국에는 여러 가지 그 문제가 좀 있죠. 왜냐하면 테슬라 같은 종목이나 아, 애플 같은 종목들은 어, 사실 그 미국의 생산 기지가 아니라 중국의 생산 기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것도 문제가 되고, 또 희토류 같은 건 좀 어마어마하답니다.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간다고 하죠. 특히 미국 무기에도 이 방산 쪽에도 이 희토류가 들어가기 때문에 미국 국방에도 영향이 있다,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트럼프가 초조할 만하죠. 근데 트럼프는 또 이런 얘기를 하죠. 어, 중국 기업들이 미국에 상장돼 있으니까 다 퇴출시키겠다. <laughs> 이건 좀 다르죠, 그죠? 관세 정책에서 각국에서 있는 상황과 이, 이 미국 내에서 자본주의 사회에서 거래되는 상황에서 퇴출해, 이건 좀 말이 안 되는데, 어쨌든 카드가 약간 억제성이 있는 거죠. 예, 억제성이 있습니다. 예, 트럼프가 앞으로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, 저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왠지 모르게 구십 일 동안 협상을 해서 많은 나라한테 이익을 가져오고 그 다음에 슬그머니 넘어갈 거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하고 있는데, 그게 될지 안 될지 봐야 되겠죠. 이제 중국이 만만디 전략이라고 계속 버티기 전략하고 있거든요. 이렇게 되면 중국은 버티기 시작하면 미국으로서는 굉장히 고달플 수 있죠. 만약 미국이 뭐 중국의 목점을 잡고 손들 정도의 비자의 카드가 많다면 모를까. 실제로 중국은 자체에서 자급자족이 가능하잖아요. 그리고 또 원래 농사국가고요. 아직 선진국이라고 하기 어렵잖아요. 원체 땅덩어리가 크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또 이게 여러 가지로 어 좀 강세의 모습을 보이는 건 사실이지만, 진짜 미국에 비하면 그냥 거의 뭐 개발도상국에 불과하잖아요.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그냥 돌려도 상관없다고 합니다. 대미 수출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게 그 전문가들의 의견이잖아요. 그러니까 예, 중국을 건드려서 얻을 게 별로 없죠. 월마트 같은 경우에서 소비되는 육십 퍼센트가 중국산인데 미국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완전히 직격탄을 맞는 상황이 되는 거다. 이렇게 해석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뭐 요즘은 맨날 내용이 비슷합니다. 왜냐하면 뭐 나오시는 내용이 제한돼 있어서 어 아시겠지만 뭐 관세 문제 빼놓고 얘기하면 할 얘기가 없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얘기를 해드리는데요. 어쨌든 관세 문제가 시장의 화두가 된 건 사실이지만 저는 그 구십 일 동안 어, 개별적인 어떤 뭐 면담 형식으로 협상을 해서 이익 뽑아먹고 다 뽑아먹고 슬쩍 어, 유예할 거라는 생각을 하는, 어, 유예한다 하거나 없앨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. 나스닥과 다우의 흐름을 좀 보시면 다우는 장 초반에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었는데요. 지난번 요, 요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죠. 관세 유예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것도 어저께 얘기했던 부분도 똑같은 현상이 또 나타났죠. 나스닥도 똑같죠. 어, 나스닥도 지금 보시면은 장중한테 영 점 팔 퍼센트 올랐지만 요날 관세 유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십 일 딱 맞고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관세 유예가 돼서 시장이 일단은 추가 하락을 멈추긴 했어도 트럼프를 약간 못 믿는 부분이 있죠. 예, 못 믿는 부분이 있는 겁니다. 트럼프는 뭐 지금 뭐 협상에서 우리가 가-, 이렇게 밝힐 수 있는 내용도 뭐 상당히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트럼프가 지금 이 협상이 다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그러니까 약간 뭐랄까요. 자기가 뭔가 했다라는 걸 자꾸 나타내고 싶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약간 그게 좀 이해가 안 돼. 이런 표현 쓰면 안 되겠지만 수준이 좀, 좀 그렇다. 이렇게 좀 얘기해드리고 싶고요. 거기에 이제 우리나라가 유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. 유탄을. 내주에 한미 무역협상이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지금 나, 나오고 있는 거잖아요. 가장 먼저 뭐 동맹국에서 제대로 뽑아가지고 그거를 선전하려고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도 우리나라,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서 너무 저자세가 아닌 시간을 살짝 땡기면 이렇게, 이렇게 늘리면서 우리가 원하는 걸 좀 쟁취하는 사, 어떤 협상이 돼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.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건 지금 엘엔지 개발 조선이라고 하죠. 조선 두 가지라고 하는데 이 엘엔지 개발은 효과가 있죠. 조선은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조선은 어차피 뭐 이 엘엔지 개발은 엘엔지는 알래스카에 우리가 개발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로 투자하는 거고 조선은 우리 거 수출하는 거라 요거 약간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엘엔지 개발 요거를 좀 최대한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그 외에 카드를 조금 더 끄집어내야 되는데 현재 드러난 건 이거라고 합니다. 미국에서 지금 원하는 건 주둔비죠. 관세 뭐 하락인데 관세는 인하할 게 없다고 하죠. 그러니까 주둔비일 것 같습니다. 주둔비. 그래서 주둔비하고 엘엔지하고 이렇게 맞바꾸는 정책을 펴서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우리가 그냥 알래스카 엘엔지 개발하는 걸로 정도로 끝나면 딱이지 않을까 싶은데, 요게 어떻게 돼? 주던 배로 주던 배로 빨아먹고 엘엔지를 엘엔지 개발대로 투자 유치하는 이런 상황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. 어쨌든 미국은 우리나라 무역협상을 잘 끝내서 그거를 협상을 에 대한 결과를 통해서 다른 나라를 압박하는 수단을 쓸까봐 요게 제가 걱정인데, 요것만 아니기를 좀 상당히 바라고 있고요. 어쨌든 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면 어, 큰 무리 없이 마무리되지 않을까. 오히려 불확실성이 빨리 제거되면서 국내장은 정상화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코스피가 지금 보시면 잘 버티고 있습니다. 잘 버티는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십 일까지 못 왔죠. 이십 일까지. 오늘 미국의 소폭 하락한 상태에서 또 해외 미니선 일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좀 영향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어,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시장은 어, 여전히 상방이 유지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문제는 수급입니다. 수급. 외국인의 매도는 줄었습니다. 그렇지만 매수를 안 합니다. 요게 문제입니다. 외국인들이 매수를 줄었, 매, 매도는 줄었지만 매수를 안 한다는 거. 요게 문제고요. 그 다음에 외국인 선물을 그나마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매도량이 줄어드는 걸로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외국인들의 피-, 시장에 대한 변화가 들어오는 것인가라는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기관만이 지금 승부수를 좀 변하는 모습이고요. 가장 중요한 것은 개인들이 시장을 받아줬는데 버렸다는 겁니다. 계속 상승할 때 개인들이 버렸었거든요. 지금 요 개인들은 언제든지 반등하면 버릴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거 아닌가를 생각한다면 개인의 매도는 상대적으로 기관과 외인들에게 에, 주가를 끌어올리는 계기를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는 시장이 나쁘지 않은 흐름을 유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